여름이 다가와 해양 레저가 마려운 당신이라면 일단 이 영상부터 보고 가세요.
어차피 봐야 할 교육 영상이라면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더 재밌는 교육 영상으로 보고 가세요.
바다하면 낭만, 낭만하면 레저, 레저하면 모터보트. 무더운 더위에 모터보트 바다 앞 한 바퀴라면
여름을 즐기기엔 이것만한 것이 없다는데 제대로 즐기기 위해 자격증까지 바로 따버린 당신.
이제 내 소중한 휴가 시간을 망치지 않기 위해서라면
필수 안전수칙 알고 가보자.
모터보트도 운전, 그것도 야외 드라이브라면 일단 날씨부터 체크하는 것이 배운 사람.
네이버급으로 좋은 해로드 앱을 켜보면
위치 공유 가능하여 조난시 대비도 가능하다는 점.
비싼 휴대폰님 방수팩에 고이 모셔두고 망망대해에 내 몸 의지할 모터보트에 구멍이 났는지 파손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하고
친구랑 같이 탄다면 친구도 시켜서 꼼꼼하게 살펴보자.
바다로 풍덩 하기 전에 연료와 배터리도 점검해보고 꺼진 불도 다시 보는 착한 어린이 마음가짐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면
그럼 이제 출발! 하려는데 눈치 없는 친구가 알코올을 사온다면 아쉽더라도 단호하게 내려놓자.
모터보트도 음주는 노, cool tone, warm tone 다 씹어먹는 구명조끼도 착용했다면 드디어 바다 위로 신나게 드라이빙!
바람과 바다가 내 몸 한 몸이 되는 짜릿한 순간을 즐기는데 신난다고 방방 뛰면 황천길도 빨라지니 절대로 뛰지 말자.
베테랑 드라이버처럼 파도와 바람의 흐름을 읽어보고 코너링도 스무스하게 돌리면서 바다 낭만에 취해볼 때 운전자는 충돌의 위험을 대비하여 시각과 청각 등 모든 수단을 적절하게 이용하여 경계도 하고
만약 다른 수상레저 기구와 같은 방향으로 운행할 때는 이 미터 이내에는 접근 금지! 가로등도 없는 바다에서 야간 운전은 위험하니 되도록이면 피하도록 하며
피치 못하게 야간 활동 시에는 항해등, 나침반, 야간 조난 신호장비, 통신장비, 자기 점화등, 소화기, 전등, 부착 구명조끼, 구명튜브, 위성항법장치 등 야간 십 종 세트를 꼭 구비하며 위험 시에는 챗 지피티급으로 똑똑한 해로드 앱을 이용하여 에스오에스 신고를 요청하면
해양경찰로 지피에스 좌표가 자동 발송되니까 다시 한번 챙겨놓자.
그리고 바다 근거리, 원거리에서 레저 활동을 할 때에는 수상레저 종합정보에서 신고하는 것도 잊지 말자. 바다 드라이빙으로 감성과 재미를, 수상레저를 완벽하게 즐길 수 있는
해양경찰청의 새로운 안전수칙 홍보 영상을 소개했습니다.